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 9월 18일 목요일 오늘의 증시 일기. 이미 예상했던 대로다. 미국 증시가 9월의 가장 큰 이벤트인 FOMC 회의를 무난하게 소화하며 우려와는 다르게 랠리를 이어갔다. 미국 연준은 예상대로 25bp를 인하한 가운데 보험성의 선제적 대응이라는 말로 침체와는 거리가 먼 상황임을 확실히 하며 시장을 안심시켰다. 그 덕에 그동안 가장 크게 짓눌려있던 몸집이 가벼운 중소형 종목들이 일제히 큰 폭으로 상승했다. 특히나 이제 갓 상장된 IPO 관련 기술주 기업들을 추종하는 IPO ETF가 1.84% 치솟은 것이 인상적이다. 금리 인하가 이제 막 시작된 만큼 중소형 종목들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는 가운데 올 하반기에 중요한 관전 포인트로 관심있게 지켜보려고 한다. 일단 금리 인하와 관련된 뉴스들은 모든 경제 채널이 다루고 있는 만큼 뻔한 소식들은 생략하겠다. 엔비디아의 젠슨황은 중국이 갑자기 자기네 반도체 칩을 안 사겠다고 하니 그에 따른 실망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초조해하는 모습이다. 중국은 네덜란드의 ASML에서 들여오던 노광 장비마저 국산화에 성공하며 시험 가동을 눈앞에 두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다. 한편 구글의 웨이모가 리프트와 손잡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로보택시 사업을. 다음으로 증시 관련 월가의 주요 목소리들이다. 골드만삭스는 연준이 비둘기로 바뀌었다며 일단은 물가보다 고용에 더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주목했다. 한편 월스트리트 저널은 결국 인플레이션 상승 여부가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내다본다. 마지막으로 AMD의 리사수 CEO는 AI는 10년 중에 이제 2년차에 접어들었다며 AI 시대가 이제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는 것을 강조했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급등락을 반복한 끝에 대부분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됐다. 미국의 20년물 장기 국채를 추종하는 ETF인 TMF는 오히려 소폭 하락하는 등 과연 올 한해 두 번 더 금리를 내릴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 의심하는 분위기다. 그래도 일단 금리 인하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만큼 중소형 바이오주와 미국의 지역은행 ETF는 막혔던 숨통이 트이며 오늘도 랠리를 이어간다. 2배수 레버리지 ETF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초록불을 밝히며 상승한 가운데 반도체 ETF USD만 4%대로 하락 마감하고 말았다. 그동안 많이 올랐던 만큼 막상 금리 인하가 확정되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며 한 템포 쉬어가는 분위기다. 한편 중국 정부의 대규모 부양책이 본격 가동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빅테크를 집중적으로 추종하는 CF은 오늘도 무려 6% 상승하며 60달러 고지를 눈앞에 두게 됐다.
다음은 코인 관련 소식들이다. 금리를 인하한다는데도 비트코인이 신통치 않자 알트코인들도 눈치를 보며 쉽사리 움직이지 못하는 분위기였는데 오늘은 에라 모르겠다를 외치며 일제히 상승 마감했다. 모두가 좋을 거라고 전망하는 이더리움이 4.78% 상승했고 최근 알트코인 중에 가장 컨디션이 좋은 솔라나가 오늘도 5.82% 상승하며 30달러 선을 회복해 리플의 뒤를 바짝 추격 중이다. 그리고 큰형님 비트코인은 일단 12만 달러 회복이 시급해 보이는 가운데 아직까진 잠잠한 모습으로 과연 언제부터 발동이 걸릴지도 코인 시장의 관전 포인트다. 다음으로 불즈ETN에 속해 있는 15개 대형 기술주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빅테크 쪽에서는 테슬라가 오늘도 싱싱 내달리며 건재함을 과시 중이고 넷플릭스와 어도비도 상승행렬에 동참하며 불즈의 상승을 견인했다. 한편 반도체는 중국 쪽 매출이 꺾일 수 있다는 우려감 속에 일제히 소폭 하락하고 말았다. 불즈ETN은 이제 FOMC 회의까지 무난하게 소화하며 200달러 상단에서 안정권에 접어드는 모습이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플러그 파워다. 플러그 파워는 미국의 유일무이한 수소 기업으로 고금리 시대에 가장 크게 박해를 받던 종목들 중 하나이다. 미국, 유럽, 아시아 주요국들이 2030년까지 그린 수소 생산 확대 및 탄소 중립 목표를 강화하면서 시장 자체가 장기 성장 산업으로 평가되고 있지만 당장은 매출과 이익이 부진하다 보니 주가 역시 바닥에서 꽤 오랜 동안 어둠의 터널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 미국 정부는 수소, 클린에너지 산업에 유리한 세제 혜택 및 정부 보조금, 대출 보증 등으로 수소 살리기에 나서고 있고 금리 인하로 인해 자금 조달에 대한 압박도 어느 정도는 자유로워질 것으로 기대된다. 수소는 미국뿐만 아니라 인류의 미래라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에너지 자원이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플러그파워는 그린수소 산업의 대장주 회사이다. 10년 넘게 장기 투자할 만한 폭발적인 고성장 잠재력을 지닌 플러그파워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야심차게 소개해본다. 어떤 구독자가 나에게 물었다. 유튜브에서 얼마나 버냐고. 나는 대답했다. 한 달에 10,000원 번다고. 그리고 돈 벌려고 하는 거였다면 진작에 때려쳤을 것이라고. 돈도 못 버는데. 그럼 뭐하러 시간 낭비하며 이러고 있냐고 되묻는다. 내가 답했다. 돈이 전부가 아니라고. 내가 즐겁고 재밌으니까 하는 거라고. 그리고 레버리지랜드를 통해 투자에 대해 더 깊게 알게 됐고 많이 배우고 성장했다고. 그러면서 투자 중인 계좌를 보여줄까 하다가 꾹 참았다. 누구한테 보여주고 인정받으려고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유튜브도 주식 투자도 그냥 재미있으니까 하는 거다. 그렇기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크게 개의치 않는다. 이로 인해 나 스스로 즐거움을 느끼고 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면 그것으로 족하다. 결과에 너무 집착하기보다 과정 그 자체를 즐기다 보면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다. 아직은 투자와 관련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좀 더 포괄적이고 깊이 있게 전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레버리지랜드는 계속 성장 중이고 이 채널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계좌도 날이 가면 갈수록 불어날 것이라고 감히 약속드릴 수 있다. 앞으로도 그 여정을 함께해 나가길 바라며 레버리지랜드는 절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 항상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내일 더 좋은 소식과 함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